안녕하세요. 내가 바로 ESG 리더 환경지킴이의 길잡이 Like Green 그린클래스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구를 살릴 신재생에너지 수업을 진행하게 된 그린쌤 신경준입니다. 모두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생활 속에 버려지는 에너지를 모아 모아 모아서 사용하는 에너지 하베스팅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의 제목 기억하시나요? 바로 지구를 살릴 신재생에너지인데요. 신재생에너지는 대체 무엇이길래 우리 지구를 살릴 수 있다고 하는 걸까요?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신재생에너지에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인류가요, 석탄, 석유, 가스와 같은 화석연료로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1896년 영국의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 이후부터요. 그런데 여러 환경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이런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인해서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살펴볼게요. 그래서 등장한 게 친환경 저탄소 에너지인 신재생 에너지가 제시되고 있네요. 신재생 에너지는요, 크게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쳐서 부르는 용어인데요. 신에너지는 기존에 사용하던 석유나 석탄, 가스와 같은 에너지가 아닌 기존의 에너지원에 새로운 기술을 더해서 얻는 에너지를 말해요. 그래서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석탄, 액화, 가스와 에너지가 있고요. 재생에너지에는 햇빛, 바람, 물처럼 시간이 지나도 고갈되지 않고 지속 가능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연에너지를 말해요. 자, 태양, 풍력, 지열, 물, 바이오, 폐기물 에너지 등이 이에 속하는 거죠. 쉽죠. 신에너지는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석탄, 액화가스와 재생에너지는 태양, 바람, 물과 같은 재생에너지. 그런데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태양으로부터 얻는 에너지는 빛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빛으로 전기를 직접 만들어요. 이걸 태양광 발전, 태양광 에너지라고 하죠. 이때 배터리가 있다면 저장해서 쓸 수 있겠죠. 자, 또는 태양은 따뜻해요. 우리에게 열을 주죠. 자, 이 열로 물을 데워서 쓸 수도 있어요. 이걸 태양열 에너지라고 하게 되는 거죠. 자, 바람의 힘을 이용할 수 있어요. 너무 쉬워요. 그린클래스 친구들은 알고 있어요. 이걸 풍력발전 에너지라고 하죠.
자, 세 번째, 우리 온천이 가까운 지역들 또는 화산이 가까운 지역들은 땅속에 열이 있어요. 이 열을 통해서 이용하는 방법을 지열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자, 한국도요, 집을 지을 때 2, 3m의 땅을 파고 아래쪽에 공기를 순환시키게 된다면 실내의 냉난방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이걸 지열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대신에 말씀드렸던 지진대와 화산대에서는 지열 발전을 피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진대를 건드릴 수도 있거든요. 자, 유의점이 필요하기도 하네요. 자, 물은 수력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요. 또는 바다로 가면 해양 에너지를 얻기도 하죠. 바다에서는 조력, 우리 밀물과 썰물의 조석 간만의 차이를 조력 에너지. 자, 우리 수력이 있고 조력이 있어요. 구별하는 방법, 강에다 댐을 세우면 수력, 바다에다 댐을 세우면 조력. 그런데 댐을 세우게 되면 생명체나 생태계가 훼손되기도 해요. 그래서 세계에서는 이제 대형으로 된 수력이나 조력 에너지를 선택하지 않는 경향이 있고요. 자, 이렇게 파도가 잔잔하게 흘러갈 때 밀물과 썰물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차이 때 조류 에너지를 선택하기도 해요. 또는 파도가 칠 때 프로펠러를 돌려요. 파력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요. 바다도 지표층과 아래에 있는 심해층은 온도 차이가 발생을 해요. 이때 온도 차이에서 얻는 에너지를 해양 온도차 에너지라고 하네요. 우리 바다에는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숨어 있나 봐요. 자, 우리 열대 밀림과 같은 지역들은 숲이 무성해요. 우리 나뭇가지나 낙엽이 많이 떨어져요. 이걸 모아서 태우기도 해요. 그래서 열대 밀림이나 동남아시아 지역의 숲이 넓은 지역에서는 바이오 에너지를 많이 선택하기도 합니다. 자, 또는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배출한 자원들이 매립지 또는 폐기장으로 가서 태워져요. 그때 열과 전기를 만들어내는 걸 폐기물 에너지라고 하게 되네요. 자, 우리 태양에서 오고 있는 자연에너지 그리고 우리가 버린 폐기물까지 자원을 얻을 수 있는 재생에너지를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에너지가 바로 만들어지고 있고 우리는 그걸 현재 버리고 있어요. 자, 이 에너지를 수확하는 걸 에너지 하베스팅이라고 하는데요. 에너지 하베스팅의 종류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 말씀드렸던 태양광, 바로 에너지 하베스팅의 대표적인 사례예요. 이 기술은 이미 이용하고 있네요. 자, 두 번째, 바람의 힘. 네덜란드와 같은 풍차의 나라에서 많이 이용하고 있죠. 이런 바람을 통해서 얻는 풍력 발전의 에너지도 에너지 하베스팅의 대표적인 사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요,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해요. 자, 그림 보시면 자동차가 달려가요. 진동이 생기겠죠. 또는 열이 발생을 하기도 해요.
그러면 우리가 달리고 있는 자동차에서 에너지를 얻어 쓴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방법도 바로 에너지 하베스팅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는 바로 다리를 지나가죠. 그러면 다리가 진동을 일으키기도 해요. 또는 이 교량은 바람이 불 때도 진동을 하죠. 이때 진동하는 힘을 모아요. 바로 에너지 하베스팅으로 쓸 수 있죠. 자, 진동할 때 쓰는 힘이요. 선생님, 위에 층에서 우리 아파트에 누군가가 뛰고 있어요. 선생님, 우리 교실과 복도에서 옆에 반 친구들이 뛰고 있어요. 이렇게 또는 운동할 때, 뛰어갈 때 발생되는 힘, 바로 진동 에너지라고 하게 되죠. 제일 좋은 건 댄싱, 헬스클럽, 운동, 이런 운동 댄스 공간에서 진동에서 에너지를 얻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발자국으로 바로 힘을 얻게 되는. 자, 이걸 움직임과 진동을 통해서 에너지 harvesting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전자제품과 관련되어서는요, 실내 조명과 가전제품에도 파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는 우리 송전선로나 또는 전파를 통해서도 파장이 생기게 돼요. 이 전자기 파를 통해서 얻는 에너지 harvesting 방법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고요. 바로 그린클래스 친구들이 생각하는 여러 방법들도 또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막 얘기해 보실래요? 자, 아주 작은 에너지도 함께 모아서 전기를 만들 수 있는 에너지 harvesting의 종류에는 신체, 중력, 위치, 열, 빛, 진동, 전자파 방식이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신체 먼저 살펴볼게요. 내 몸으로 전기를 만든대요. 춤추고 댄스하고 이때 진동으로 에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다. 너무나 좋은 아이디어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은 실제로 홍콩에 있는 헬스클럽에서 런닝머신을 달리고 있는 우리 헬스클럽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직접 에너지를 얻는다고 하네요. 그 옆에는 바로 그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 중력인데요. 꾹꾹 눌러요. 압전소자인 거죠. 신체 에너지이자 중력 에너지 비슷한 원리예요. 꾹꾹 누른다, 압전소자다, 얘도 중력 에너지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위치 에너지는 물건을 떨어뜨리면 아래로 떨어지겠죠. 대표적인 게 수력 발전에서 물이 떨어지는 힘, 바로 위치 에너지에 해당이 되고요. 다음은 열 에너지예요. 따끈따끈, 그 다음에 찌릿찌릿, 여기서 얻는 열, 마찰전기와 같은 방식들이 바로 열 에너지에 해당이 되고요. 자, 빛 에너지, 이건 태양광 발전과 같은 원리입니다. 자, 진동은요, 떨리면 전기가 발생을 해요. 아까 자동차가 달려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전자파는 우리가 쓰고 있는 전자제품을 통해서 그 파장을 이용한다는 얘기죠. 여기 아주 작은 에너지라도 모아서 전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자, 버려지는 에너지도 다시 보자. 에너지 harvesting 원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압전 효과. 압전은요, 우리 수정이나 전기석과 같은 물질을 누르면 양전하와 음전하가 나뉘어져요. 이때 전기가 흐르게 되는데요, 이를 획득해서 저장하게 되는 거죠. 이걸 압전 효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광전 효과인데요. 자, 빛이 금속 물질에 부딪히게 되면 전자가 튀어나오는 성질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태양광 발전이 바로 광전 효과를 이용해서 규소, 실리콘 그 안에 있는 전자들의 이동을 통해서 전기를 얻는 게 바로 태양광 발전이죠. 세 번째, 열전 효과인데요. 얘는 하나로 연결된 금속 물질에 온도 차이가 있으면 전기가 흐르는 성질을 전기를 만들게 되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한번 살펴볼게요. 전자기 유도 방식은 흐르는 전기, 전선 주변에 자석을 움직이게 되면 전기가 흐르는 현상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듭니다. 자, 에너지 하베스팅의 종류 네 가지 살펴봤어요. 첫 번째는 압전, 두 번째는 광전, 세 번째는 열전, 네 번째는 전자기 유도 방식이 바로 원리였어요. 자, 사례 볼게요. 우리 손목에 요즘에 시계 많이 차잖아요. 그러면 얘는 체온을 측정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기도 해요. 그런데 이 스마트워치와 같은 제품들을 통해서 전기를 저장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두 번째는요. 우리 아까 운동할 때 특히 스포츠 선수들은 축구, 배구, 야구 굉장히 많이 뛰어다니는 활동이 커요. 그러면 이 경기장 바닥에 우리 압전판을 설치해 놓게 된다면 그 진동으로 전기를 얻을 수 있겠죠. 두 번째 그림에서 살펴보았네요. 자, 세 번째는요. 자동차가 달려갈 때 그 진동 에너지가 바로 바닥에 있는 저장소에 쌓이게 돼요. 이걸 전기로 만들 수 있는 사례인 거죠. 와, 자동차가 달리고 있는, 그리고 그 자동차가 지나는 교량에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운동하고 있어요. 헬스클럽 말씀드렸어요. 마라톤 해요. 그럼 우리 공원 주변에도 운동 트랙을 따라서 이 운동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장소를 설치하면 바로 에너지 하베스팅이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자, 또 하나 우리 손 열심히 움직여서 스마트폰 사용하기도 해요. 요때의 압력, 바로 전기를 얻을 수도 있는 기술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자, 마지막으로 체온으로 전기를 만들 수도 있는 에너지 하베스팅의 사례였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지금까지 압전, 광전, 열전, 전자기 유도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서 에너지 하베스팅을 알아보는 그린쌤 신경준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